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제2 IMF는 없다, 비슷한 상황만 있을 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재미있는 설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슷한 상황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자산가치도 화폐가치가 2배 이상에서 2배 이하로 떨어지는 상황, 그런 상황들마다 경제적 위기가 왔다는 겁니다. 그게 언제냐, 97년도, 그 다음에 2003년도, 2008년도, 2020년도, 이런 상황들 때마다 경제적인 어떤 위기적 상황이 도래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비슷한 상황이냐면, 우리가 97년도 이거는 뭐 외환위기 아실 거예요. 외환위기. 그 다음에 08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이것도 아실 거예요. 미국발 금융위기. 그 다음에 2020년도, 2019년도에서 2020년도는 지금 상황이죠. 그러면 2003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 2002년에서 2003년도. 그때 제2의 연평해전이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제2의 연평해전이 일어났고, 그 결과 이때 코스피가 흔들렸죠. 2003년도에도 코스피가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이 항상 대한민국 어떤 위기적 신호는 먼저 나오는 거죠. 자산가치도 화폐가치가 떨어지면서 위기적 신호가 오는 겁니다. 위기적 신호가 이때 오는 거고, 동시에 그런 위기적 신호와 함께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것처럼 어떤 사건이 사회적으로 터지게 됩니다. 그게 외환 위기일 수도 있고 미국발 금융위기일 수도 있고 연평해전일 수도 있습니다. 즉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 공교롭게 동시에 일어나 어떤 관계가 있는 것처럼 의심받게 된다는 겁니다. 보다시피 자산가치도 화폐가치를 떨어뜨리면서 2배 이하일 때는 자산가치가 상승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화폐를 들고 있는 게 이득이죠. 여기서 화폐란 거는 원화가 아닌 달러를 들고 있는 것도 이득이란 거죠. 즉 내가 주식이나 위험자산이라 할 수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에 사는 것보다 안전자산 쪽으로 돈을 놔두는 게, 즉 화폐, 쉽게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 언제든지 자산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화폐를 들고 있는 게 더 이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원을 지금 들고 있는 것이, 원을 들고 있는 것이, 은행에다 돈을 넣어놓고 있는 것이 자산시장에서 이미 거품가가 돼버린 자산시장 있겠죠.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나오면서 부동산을 서울 쪽에다 몰빵치는 정책을 했기 때문에 다른 데다가 투자하지 마라, 오직 한 곳에만 투자하라는 식으로 몰아붙여서 서울 부동산을 끌어올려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서울 부동산의 거품가 있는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시기가 바로 이 2배 이상이 있던 것이 2배 이하로 떨어질 때입니다. 즉 그것들보다 차라리 현금을 들고 있는 편이 나중에 떨어진 가격, 이 매물이죠. 급매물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들고 있는 게 더 나은 시기가 2배 이하의 시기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사회는 연평해전을 만들고 IMF를 만들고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지고 또한 지금 2019년, 20년에 이 사이에 지금 대한민국 현실적인 어떤 갈등 관계가 일어나는 겁니다. 외교적 갈등 관계. 그래서 우리가 경제 위기라는 걸 아주 정의를 아주 심플하게 한다면 2년 연속 위험 회피하려는 심리가 팽배해지는 겁니다. 그 사회에. 즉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현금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내가 자산시장으로 이 돈을 옮겨야 돼야 되겠다는 심리가 약해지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면서 이런 것들이 채권과 금, 기본적으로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미래 불안감으로 투자가 감소하면 결론적으로 정규직들 노조의 고용이 불안해지게 되고 그러면서 항상 자산들은 누가 사주냐면 서민들이 사는 거죠. 이런 서민들이 사는 자산들이 정체돼 버리는 겁니다. 정체되면서 금융비용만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급매물들이 출현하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이 바로 경제 위기의 단면인 겁니다. 따라서 이름은 IMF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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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미국발 금융위기고 뭐 연평해전이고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뒤에 있는 건 무엇이냐면 경제 위기라는 속성 자체가 위험을 회피하려 한다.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다 위험을 회피하려는 성향을 보인다. 그래서 이런 성향을 깨버리는 것이 바로 미국이 막대하게 돈을 풀어버리는 거예요. 돈을 갖고 있으면 너희 불행해진다. 자, 그래서 어떤 거냐면 자산 가치고 화폐 가치가 2배 이하일 때는 97년도에는 IMF 자산 가치가 하락한 거죠. 그리고 98년도에도 2배 이하였던 거예요. 그래서 경제 위기로 넘어가는 거죠. 02년, 03년 연평해전 터졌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위기가 오지 않은 건 뭐냐면 03, 04 시즌에 2배 이상으로 올려줬어요. 그래서 위기감 없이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갔죠. 08년도에 미국발 금융위기 터지고 09년도에도 2배 이하로 찍힌 거예요. 2배 이하에서 두 번 찍힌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 위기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19년하고 20년에는 이제 외교 위기죠. 2배 이하로 찍힌 거예요. 2020년도에 2019년도에서 2배 이하로 찍힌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이 어떻게 될 거냐면 2020년에서 2021년이 과연 2배 이상일 거냐, 그죠? 하나, 2배 이하일 거냐는 거예요.
2배 이상으로 간다면, 이게 떨어졌게 V자로 반등을 한다면 위기 없이 스무스하게 외교적 경보 단계로 끝나면서 갔을 거예요. 그런데 2배 이하로 떨어진다면 우리는 이 시점을 IMF라고 부르지 않고 동북아시아 외교 위기라는 새로운 용어를 쓰겠죠. 이런 용어를 쓰면서 항상 그죠. 위기는 오지만 그 이름만 달라진다. 그래서 위기의 진행은 지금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죠, 여기. 지금 여가 있는 부분이 여기로 가냐 아니면 여기로 가냐. 2021년이. 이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2배 이하로 또 치킨다면 이건 이제 심각한 위기 단계로 갈 거고, 이게 반등한다면 단순한 경보 단계에서 끝나고 넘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제2의 IMF는 없다. 비슷한 상황만 있을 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지금 IMF가 오겠어? IMF가? 외환보유고가 엄청 많잖아. 자, 외환보유고가 엄청 많아요. 외환보유고가 엄청 많아. 97년도에는 외환위기로 넘어간 거예요. 왜? 외환이 부족했어요. 외환이 부족했어요. 외환이 부족해서 넘어진 거죠. 2003년도에는 외환 이걸 대비한 거죠. 그런데 연평해전이 터질 거라고 어떻게 알아요? 연평해전이 터져버린 거예요. 군인들이 죽어나간 거예요. 흔들렸죠. 좋아. 이거 두 개 막아놨어. 그런데 미국이 터져버린 거예요. 미국에서 부동산을 사람들이 더 비싼 가격으로 주지 못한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이걸 대비됐나요? 대비 안 됐죠. 자, 지금 IMF가 와 제2의 IMF가 안 온다고 해요. 사람들이 안 온다고. 당연히 안 오는 거예요. 왜? 외환 보유고를 우리가 열심히 모아놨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작년까지 일본과 이러한 문제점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나요? 미국과 중국에 이게 이렇게 오래 갈 거라고 생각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위기가 항상 등장하죠. 새로운 이름의 위기. 그러나 그 전에 중요한 건 뭐냐면 2배 이하로 떨어진 이 상황. 이 상황이 발생하고 항상 거기에 걸맞는 사회 문제들이 더 신경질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요한 게 2배 이하로 떨어지는, 2배 이하로 떨어졌다. 2배 이하로 떨어지면 사람들이 신경질적으로 된다. 우리가 기분이 너무 좋았을 때는 웃고 넘어갈 수 있는 다양한 우리의 불합리한 상황들 있죠. 컴플레인이 들어와도 내 자식이 공무원에 합격했다는 소리를 듣고 나서 컴플레인을 받으면 웃고 넘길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런데 누가 나를 신경질 좀만 건드려요. 그러면 화가 폭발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이 지금 2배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모든 사회적인 문제들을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게 된다. 이러한 신경질적으로 반응한 게 2년 연속 이어지면 사회 자체가 위험자산을 들려 하지 않고, 이러한 위험자산을 들려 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경제적 위기, 돈을 쓰지 않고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 이 시기가 온다. 그래서 제 IMF는 없다. 그러나 비슷한 상황은 터지고 비슷한 상황은 언제나 2배 이하일 때 나왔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